재료를 가지고 오늘 피자를 만드는지 소개해 주세요. 일단
어, 토마토랑 시금치랑
네. 시금치 선생님 못 구했어요.
아, 브로, 브로콜리랑 이거 치즈,
그래가지고 시금치 아니에요. 이거 뭐야? 어. 네, 치즈 이렇게 세 가지고 개인의 기호에 따라 토핑이 추가될 수 있는데 이거 뭐예요?
어, 브로 올리브,
어, 올리브랑 그 다음에 어, 햄, 소시지를 추가할 건데 우리가 오늘 만드는 피자는 그냥 피자가 아니라 어떤 피자라고요?
햄, 네, 또 또띠아 피자.
네, 또띠아로 간단하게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네?
자, 다시 잘라봐. 하나 더 잘라봐.
다행이다.
자, 하나 더 잘라.
자, 조금,
어. 어, 브로콜리 짱 많아졌어. 자, 새별이도 깨어났으니까 같이 해보게.
네, 네,
어, 자, 선생님이 이거는 잠시 내려놓고 태연이 잠깐 쉬고 있으면은 자, 새별이랑 브로콜리를 더 잘라서 많이 가지고 올게요.
네,
준비하고 하는 동안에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고 해야지 콘텐츠가 이게 너무 심심하잖아요.
네, 네, 네.
어, 주로 즐겨 드시는 피자가 뭐예요?
저는 고구마요.
어, 저도 고구마 팝니다. 감자보다 고구마 좋아하시나요?
네.
어, 최애는 고구마 피자?
뭐, 여러 가지를 잘 먹기도 하지만, 새해는 고, 고구마다.
네. 최애는 고구마다. 혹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요즘 피자가 있잖아요. 파인애플 피자 드시나요?
네.
어, 저는 파인애플 피자 저도 뭐 나쁘지 않게 생각하면 신용사님 파인애플 피자 괜찮으세요?
저, 저희 누나가 피자를, 피자를 안고 살기 때문에,
응, 누나가? 아, 피자를 끼고 살아요, 누나가 아주?
네.
어, 피자를 엄청 좋아하는구나, 누나가.
그렇게 끼고 살지는 않지만,
아, 그래도 누나가 좀 좋아하는 음식이다.
네,
근데 파인애플 피자가 피자에 따뜻한 파인애플이 올라가서 어떻게 과일이 따뜻하냐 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약간 민트 초코 같은 논란의 여지가. 저는 파인애플 피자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스파게티도 좋아해.
네. 네. 아, 좋아하시나요, 스파게티?
네.
아, 그쵸.
해서 그 피자 시킬 때
어. 응.
네.
세트로 이렇게 시킬 수 있잖아. 조그만한 거.
네.
그치? 아, 그쵸. 다 그게 어느 나라에서 온 음식인지 아시나요?
어,
이, 맞아요.
이탈리아?
이탈리아에서 온 음식입니다. 이태리가 기원이에요. 자, 이제 맛있는 소시지를 잘라보겠습니다.
네.
아, 진짜 안 먹네요. <laughs>
네.
잡으세요.
네. 네.
얇게 썰면 조금, 오, 너무 큰 거 아니야? 어, 조금 얇게.
그래요?
얇게 썰면 조금 바삭바삭하게 익는 맛이 있고, 그리고 두꺼우면 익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네. 네.
원래 시금치 피자로 진짜 정통 이탈리아 피자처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건 시금치가 없으니까 아주 그냥, 그냥, 그냥 맛있는 소시지 피자.
네.
좋아요. 부드러워서 잘 잘리지.
네. 네. 이렇게.
이건 좀 두껍긴 한데 이건 못 자를게.
네.
내 손으로 하나밖에 안 돼.
네.
이게 너무 얘가 씹기 힘들어서 선생님이 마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구독자님들은 선생님이 저를 먼저 안 궁금할 테니까 토마토 소스를 먼저 뿌려야 되는데 까먹을 뻔했어.
네.
이거 막 그런 거 올리면 안 되지 않아? 유튜브에.
아,
상호명 나오면 안 되지 않나요?
그쵸?
그러면 이거 살짝 안 보이게
네.
선생님이 여기다가 뿌려줄게요.
네. 음,
음, 편하게. 안녕하세요.
음. 그런 장난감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 와.
와, 먹어볼까요?
네.